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유월 십오일 어, 수요일자로 여러분들 또 찾아왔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위해서 중요한 소식 저희가 잘 모아놨으니까 저희 방송 함께 해주십시오. 자, 헤드라인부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국제선, 네, 오월 국제선 전년 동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어, 대비해서 국제선 삼백오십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뭐 이제 조금씩 정상으로 가는 게 눈에 숫자로 보이죠, 그죠? 예. 자, 한국여행업협회는 입국 시에 방역 완화 좀 해달라고 질병청에 재요구했고, 질병청은 또 답변을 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LA관광청, 로스앤젤레스 관광청, 낯선 관광청, 예. 아낌없이, 아낌없이 다 줍니다. 프로모션을 하는데 막 줘, 막 줘. 예. 교육도 받으시고, 저기 선물 프로모션 이벤트, 예, 선물도 받으시고요. 자, 바틱에어라고 혹시 드셔보셨, 들어보셨습니까? 바틱에어. 자, 바틱에어의 그 한국 지에스에이의 미방항운이 선정이 됐습니다. 요거 참고하시고요. 에어부산이 일본과 동남아 등 국제선 추가적으로 또 막 오픈, 아, 운항 막 합니다. 네. 자, 필리핀 팝업 이벤트가 이제 십사일부터 이제 칠월까지 열립니다. 어디? 여의도의 더 서울 현대, 더 현대 서울, 예, 여기서 하는데 그 오픈 기념식 했어요. 그래서 뭐 하나투어 대표, 모두투어 대표, 그 다음에 관광청 관계자, 대사관 뭐 이렇게 모였는데 그거 관련 소식이 있고요. 자, 닫혀있는 타이완과 홍콩 시장 문을 두드립니다. 모두투어가 모처럼 두근두근, 모처럼 두근두근 캠페인 진행합니다. 모처럼 두근두근 앞글자만 따면 모두 되겠죠. 네. 하나투어 아이티씨가 마이스 행사에 더 집중하겠다고 합니다. 제주와 경상북도가 스마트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네. 하여간 우리나라 사람이 <laughs> 토론 되게 좋아해. 근데 막상 보면 그 결과는 안 나와. <laughs> 그죠? 자, 여기까지가 오늘의 그 헤드라인이고요. 자, 여러분들, 어, 자, 본격적인 첫 소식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월 항공 통계가 나왔습니다. 오월 항공은 코로나 팬데믹 이후 가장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오월 국제선은 운항편 만 이천구십칠 편, 여객수 구십사만 천오백사십 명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오월, 어, 여객수 대비 무려 네 배가량 증가했습니다. 네, 삼백오십육 퍼센트니까 삼백오십, 네 배니까 삼 점 오 배 정도 이렇게 증가하고 볼 수 있어요. 네. 국제선은요, 그러니까 전월, 그러니까 사월 대비해도 크게 늘었습니다. 사월 국제선을 몇 명이 갔냐면 육십오만 명, 육십오만 명인데 구십 몇만 명이니까 많이 는 거죠. 올해 그 일월에 삼십오만 명이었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상승해서, 어, 오월에, 일월에 삼십오만 명, 오월에 구십 몇만 명 이렇게 된 거예요. 예. 국제선 여객수 증가에 따라, 어, 물론 지금 표 보시는 게 더 나아요. 예, 제 말씀 듣는 것보다 표가 한눈에 확 들어오니까 지금 표 나가는 거. 국제선 여객수 증가에 따라 국내선 여객수는 상대적으로 줄어들 것으로 예상을 했어요. 왜냐? 국제선 타니까 국내선 안 갈. 그러나 방역 관련 조치들이 대부분 풀리면서 국내 여행 막 가잖아요. 더 많이 갔잖아요. 그래서 국내선 여객수 역시 팬데믹 이후 가장 큰 증가세를 보여서요. 삼백사십오만 칠천백오십일 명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삼월 대비 무려 백만 명이 늘어난 수치예요. 삼월에보다 오월이 국내선도 백만 명이 늘어났어요. 엄청나죠, 그죠? 네, 그 다음 항공사별로 살펴보면 국적사 공급석 총 사백오십육만 구백오십일 석, 운항편 이만 육천삼백구십팔 편, 여객수 사백사만 육천구백삼십오 명 기록했습니다. 이 중 대한항공이 공급석 운항편 여객수가 가장 많았고요. 대한항공 오월 전체 여객수는 팔십구만 팔천오백이십사 명을 기록했고요. 아시아나가 육십구만여 명, 제주항공이 육십사만여 명 뒤를 이었습니다. 자, 외항사 볼까요? 외항사 공급석이 오십만 구천여 석이고 운항편은 오천이백 편 정도, 여객수는 삼십구만 천구백삼십사 명 기록했습니다. 참고로 사월 외항사 여객수는 이십육만여 명이었어요. 사월이 이 외항사 사월 여객수가 이십육만인데 오월에는 여객수가 삼십구만. 그러니까, 어, 십만, 십사만 명이 외항사 이용자도 늘은 거예요. 예, 그죠? 그러니까 이게 아마 이제 유월에 더 늘 거예요. 육, 칠, 팔, 구. 이게 원래 이게 참 이게 그 뭐죠? 이게 참 예전에 비하면 이게 참 어두운 수치인데 <laughs> 워낙 바닥이었다가 이 정도니까 우와 막 이러는 거예요. <laughs> 예. 자, 어쨌든 기분 좋은 소식은 기분 좋은 소식. 어쨌든 잘 돼야 되잖아, 그죠? 네.
다음 소식. 한국여행업협회 카타는 질병관리청을 상대로 여행산업 회복을 위한 입국 방역관리 완화 재촉구를 요구하며 현재 진행 중인 출입국 전후 피씨알 등 코로나십구 검사가 의무화되어 있는 상황에 대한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카타는 여행업계는 해외 입국자의 의무 제출 사항인 코로나 검사 음성 확인서를 피씨알 음성 확인서뿐만 아니라 전문가 신속 항원 검사까지 확대 인정하고 최근 모든 해외 입국자에 대한 격리 면제를 실시하는 등 방역 완화에 노력을 기울여 주신 데 대해 고맙다. 그러나 최근 세계 주요국들이 전면적인 입국에 대한 해제 등을 통해 발빠르게 국제 관광시장 확대 방안을 모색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나라는 여전히 입국 전후 피씨알 검사, 코로나 검사 의무화되어 있어 관광 불편이 지속되고 있다. 자, 제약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그래서 카타는 백신 접종 완료한 내국인에 대해선 입국할 때 피씨알 또는 전문가 신속 항원 검사 음성 확인서 제출 면제 좀 해주고, 그리고 동 프로그램 시행 불가 시 안전여행을 위한 관리 통제가 용이한 여행사의 단체 여행 사용자에 한해 입국 시 피씨알 또는 신속항원검사 음성 확인서 제출 면제 프로그램 시범 운영을 요구했습니다. 이 정도는 들어줄 수 있는 거 아닌가, 그죠? 자, 그런데 일, 질병청이 이 정도면은 예전엔 대답을 안 했어요. 일종의 우리말로 하면 개무시를 했어. 근데 이번에는 아, 이게 또 웬일이야. 어? 답변을 한 거야. 답변. 답변이 왔어. 며칠 만에. 하루 만인가 왔어요. 아무튼 제가 취재한 결과 하루 만에 왔는데 질병청이 답변이 왔어요. 뭐라고 답했을 것 같아요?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 자, <laughs> 이거 말씀드릴게요. 질병청은 국내외 방역 상황, 음성확인서 제출에 따른 해외 유입 차단 효과를 고려했을 때 해외여행 활성화를 어, 위한 음, 검사 축소는 향후 적절한 시기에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원론적인 입장만 밝혔습니다. 더불어서 질병청은 최근 국내외 방역 절차 완화 등으로 해외 여행객이 증가하는 상황에서 입국 전 검사를 통한 감염 여부 확인은 최소한의 안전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더 이상 긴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네, 다음 소식. 로스앤젤레스 관광청, 엘에이 관광청이죠. 온라인 트레이닝 프로그램인 엘에이 인사이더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그러니까 지역 전문가, 엘에이 지역 전문가, 이른바 이게 예전에는 이제 스페셜리스트라는 이름으로 많이 진행이 됐어요. 요즘엔 좀 이제 각자 좀 이름이 달라요. 엘에이 인사이더. 그래서 우리 업계 계신 분들 엘에이 전문가 되시라고 교육 프로그램인데 요거 하시고 하시면 선물 막 드리고 막 다 줘, 막 줘, 막. 막 줘. 자, 들어보세요. 자, 칠월 일일까지인데, 자, 지난 이천십팔 년 첫 선을 보였습니다. 엘에이 인사이드, 어, 인사이더. 그래서 뭐 엘에이에 대한 최신 소식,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이죠. 엘에이를 직접 방문하지 않아도 엘에이 여행 정보를 완벽하게 알 수 있는 전문가용 플랫폼입니다. 엘에이 인사이더는 팬데믹 기간을 포함해 그동안 새롭게 업데이트된 엘에이의 최신 소식과 이벤트를 담고 있고요. 어, 지역 정보, 그 다음에 좀 자료를 어, 질, 퀄리티 높은 어, 한국어로 구현을 했습니다. 모든 여행 관계자는 엘에이 인사이더 홈페이지 피씨 버전이 있어요. 여기 이제 저희 관련 기사 가면 있어요. 설정한 후에 가입하면 프로그램을 이용하고 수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엘에이 인사이더 가입만 해도 선물이 쏟아집니다. 총 세 가지 이벤트가 크게 나눠져 있어요. 말씀드릴게요. 자, 오는 유월 이십칠일까지, 제 생일이 유월 이십육일이니까 이십칠일, 내 제 생일 하루 지난 다음 이십칠일까지, <laughs> 네, 이 주간, 지금부터 이 주간이죠. 엘에이 인사이더 프로그램에 가입한 선착순 백 명에게 자, 스타벅스 쿠폰 쏩니다. 예, 쿠폰 쏴요. 자, 그 다음 많이 백 명에게 쏘는 거야. 그 다음 가입은 홈페이지 피씨 버전을 통해 방문해서 어, 한국어로 설정한 다음에 이름, 회사명, 연락처, 간단한 정보 이, 임, 등록만 하면 돼요. 응모는 카카오톡 채널에서 엘에이관광청 한국사무소를 친구 추가하고 상담원 채팅창을 통해 가입 완료라는 답변과 함께 회사 명함을 보내시면 응모는 완료됩니다. 칠월 일일까지 엘에이 인사이더 프로그램 이수 및 수료증을 받은 전문가 어, 첫, 첫 오십 명에게 자, 식사권, 어디? 배민, 배달의 민족 만원권 또 드려요. 자, 응모도 어, 엘에이관광청 카톡 한국사무소 친구 추가하시고 상담원 채팅 통해 회사 명함과 이메일로 받은 수료증, 디플로마죠. 요거 함께 보내면 완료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유월 한 달 동안 가장 많은 엘에이 인사이더를 배출한 여행사 상위 세 개를 선정해서 오십만 원 상당의 기프트 카드 제공하고 제공합니다. 네, 아, 뭐 대단하죠, 그죠? 자, 한편 엘에이 인사이더 모든 교육을 인수한 참가자들에게는 수요, 수료증 지여되, 수여되고 이수에 대한 인센티브, 엘에이 파트너사 상품 제휴 할인, 그 다음에 엘에이의 팸투어 갈 때 참가 우선 혜택 주어집니다. 단 엘에이 인사이더 한국어 버전은 현재 피씨상에서만 등록 및 수료가 가능합니다. 자, 김나의 엘에이관광청 한국사무소 어, 팀장이요. 팀장이 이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 어, 어떤 그 엘에이 인사이더가 될 수 있는 동기부여 차원에서 흥미로운 그 이런 프로모션 계속 연중 계속 할 거고요. 엘에이 인사이더는 로스 엘에이의 판매 및 홍보 전문가 양성뿐만 아니라 지역 자체에 대한 열정, 패션, 예, 패션 불러일으킬 거라고 말했습니다. 예. 자, 관심 있으신 분들 저희 텍스트 뉴스 가시면 더 자세히 링크 다 걸어놨어요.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위에 보면 배너 걸려있어요. 그거 누르면 바로 들어가. 예. 뭐 복잡해. 아, 어떻게 찾는 거야? 복잡해요. 자, 트래블데일리 홈페이지 우측 책 위에 상단에, 우측 상단에 가-, 배너, 배너 디자인 있어요. 그거 누르시면 바로 들어가요. 어. 뭐 모바일 버전 다 들어가니까 그냥 뭐 어떻게 들어가는 엘에이 관광청을 찾을 필요 없어. 그거 누르면 인사이더 바로 들어가니까 굉장히 간단하게 저희가 조치를 다 해놨습니다. 다음 소식. 말레이시아의 지역 항공사 말린도 에어라는 항공사가 있어요. 여기서 새로운 항공사명 이른바 바틱 에어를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 바틱 에어는 한국 사무소, 한국 지에스에이로 주식회사 미방항운을 선정했습니다. 바틱 에어는 말레이시아의 페달링자야에 본사를 둔 라이언 그룹 소속의 대형 항공사로 말레이시아의 쿠라, 쿠알라룸푸르를 허브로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베트남, 태국, 호주 등의 주요 도시 연결하고 있습니다. 이번 rebranding 이후에도 기존의 항공사 코드는 같아요. 오디 쓰고요. 발권 코드 팔일육 그대로 유지되고요. 기존 예약 그 건에 대한 변경 그리고 환불 규정 또한 동일하게 적용합니다. 새로운 브랜드명으로 항공사 운영을 어, 위해 바틱에어는요, 최근 말레이시아 민간 항공국으로부터 항공운항 증명도 받았고요. 브랜드명 변경은 뭐 여러 가지 뭐 얘기가 있는데 뭐 그건 생략하고, 어, 주 공항이 쿠알라룸푸르 국제공항이고요. 계속 그 국제선 증편 계획 갖고 있대요. 기존 보잉 칠삼칠 투입해서 기존 운항 노선 회복하는데 일단은 집중을 좀 할 거라고 합니다. 바틱에어 항공권 예약은 공식 홈페이지 및 바틱에어 모바일 앱을 통해 가능합니다. 이 바틱에어 현재 그 항공권 예약 공식 홈페이지가 바틱에어라고 안 나와 있네. 보니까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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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말린도에어, 그러니까 M A L I N D O A I R 닷 컴, 네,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참고하세요. 네. 다음 소식. 에어부산이 국제선, 어, 칠월에 일본과 동남아 노선 위주로 한 여덟 개 노선 또 추가로 운항합니다. 칠월 일일 부산 울란바토르 오사카 노선 시작으로 칠월 십삼일 부산 코타키나발루, 그다음에 부산 나트랑 인천 다낭, 부산 세부, 인천 후쿠오카, 이 칠월 이십육일에는 부산 삿포로 등 여덟 개 노선 순차 운항합니다. 이 중에서 부산 나트랑 노선과 인천 다낭 후쿠오카 노선은 신규 취항 노선이고 나머지 다섯 개 노선은 약 이십구 개월 만에 복항하는 겁니다. 특히 칠월에 운항을 개시하는 여덟 개 노선 중 여섯 개 노선이 부산에서 출발하는 국제선 노선으로 국적 항공사로는 첫 개설 노선인 부산 나트랑 새로운 뭐 좀 인기를 끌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 칠월에 운항하는 노선 모두 주 이 회 운항하며 운항, 운항 요일 부산 울란바토르는 화요일 금요일, 그 다음에 부산 오사카는 금요일 일요일, 부산 코타키나발루는 수요일 토요일, 부산 나트랑은 목요일 일요일, 인천 다낭 목요일 일요일, 부산 세부 월요일 금요일, 인천 후쿠오카 금요일 일요일, 부산 삿포로 화요일 금요일이네요. 칠월 말까지, 그리고 뭐 계속해서 늘린대요. 예, 늘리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두 투어가 모처럼, 정말 모처럼, 이른바 모처럼 두근두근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신한카드와 유월 삼십일까지 청구 할인 이벤트입니다. 국내외 여행상품 호텔 예약하고 신한카드로 결제한 고객 대상 결제액의 칠 퍼센트 청구 할인 적용 받습니다. 오십만 원 이상 결제 시 삼만 오천 원부터 삼백만 원 이상 결제 시 최대 이십일만 원 익일 청구 시 할인 적용됩니다. 아울러서 동남아 전세기 상품을 비롯해 어, 몽골, 북해도 상품은 최대 십만 원 즉시 할인 적용돼서 해외여행 부담 최소화했다고 합니다. 또한 만료 예정인 상품권과 투어 마일리지를 통해 오는 십이월 말까지 연장하고요. 여행 상품권 발행일 기준 이천십오 년 사월부터 이천십칠 년 십이월이 대상이며 투어, 마, 투어 마일리지의 경우 올해 소멸 예정인 투어 상품 구매 적립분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근데 왜 모두 투어 안 팔리나? 왜 이렇게 많이 하지? 이거 굉장히 많은 폭의 할인인데 안 팔리나? 잘 아직 항공권이 비싸서. 어. 자, 아무튼 뭐 아직 여러 가지 해결해야 될 난제들이 많이 있어요. 예, 많이 있고, 그리고 아마 유월 말에, 이번 달 말에 아마 그 우리 여행업계 특별 고용유지지원금이 아마 이제 유월 말로 끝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거 암만해도 십이월 말까지는 연장을 해야 돼. 해줘야 돼. 예, 안 해주면은 뭐 지금 막 이상한 시그널을 계속 일부 여행사에서 막, 어? 무슨 뭐, 뭐 했는데 뭐, 뭐, 뭐 예약이 뭐 몇 분 만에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언론 이용해 갖고 잘못된 시그널을 계속 주는 거예요. 이거 이러면 안 돼요. 뚜껑 열어봐요. 밑빠진 독에 물 붓고 있어요 지금. 분위기 뭐 이상하게 뭐 언론에서만 그렇게 나오지 무슨 뭐 뭐 뭐 못 가 지금 안 돼 장사. 하반기 넘어가야 돼요. 근데 그렇게 자꾸 그런 일부 여행사에서 자꾸 잘못된 시그널을 주면 거기 누워서 침 뱉기예요. 나 왜 그런지 이해가 안 돼. 어? 뭐 그 뭐 얼마나 좋은 여행사인지 뭐 모르겠는데. 에? 에? 아무튼 그 그래서 특별 고용유지지원금 이거, 응? 그죠? 연말까지 가야 돼요. 이거 우리 업계에서 이거 계속 주장해야 됩니다. 뭐 넉넉히 바로 유월까지 아유 잘 받았네 이러면 안 돼요. 그럼 또 바보민 겁니다. 잘 여러분들 업계 여러 관계자 여러분들 또 뭐 단체 크고 작은 단체 조직들 이거 잘 잘 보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벌써 유월 십오일이니까. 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자, 내일도 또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